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그림을 분석하여 상황에 맞게 실기를 열심히 준비했고, 실기대회에 나가기 전에 실수했던 것을 체크하며 스스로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건강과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실기대회에 나왔던 소재들과 예상되는 소재들을 많이 그려보며 실기 준비를 했습니다. 출제된 소재의 특성을 생각하면서 구도에 신경을 많이 썼고 컬러 포인트를 넣어서 주제가 돋보일 수 있도록 진행하였습니다. 실기대회에 필요한 준비물을 다 챙겼는지 확인하고 지금까지 그렸던 그림들을 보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선생님의 그림에 대한 적극적인 피드백을 통해 저의 그림에 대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갈 수 있었고 열심히 한 결과 그림에 대한 완성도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. 창조의 아침 애니창아 화이팅!